네, 안녕하세요. 아코티비의 아주입니다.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자, 유튜브 한 주에 오랜만이죠. 한 주 만에 다시금 여러분들께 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 주 동안 많은 일들이 있었죠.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 엄청난 흐름 상승세를 기록했고, 미국의 다우지수도 3000을 넘었고, 우리나라 코스닥 지수도 드디어 900선을 돌파를 했습니다. 모두 수익률 많이 나신 거 축하드리고요. 우리 계좌 수익률도 빵빵하죠. 오늘 당일 단타 하이닉스 3.5% 그 수익을 크게 보고 우리 나왔고, 하이닉스 뭐 안 팔았으면 더 좋았겠지만 하이닉스가 무려 4%까지도 급등했잖아요. 그쵸? 오늘 하이닉스로 당일 단타 수익 나시는 우리 회원님들 모두 축하드리고 구독자님들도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너무 제가 이메일이나 카톡이나 쪽지를 많이 받는데 하루에 그 제가 최대 늘려드리는 게 이제 4명이에요. 너무너무 죄송해요. 제가 너무 바쁜 스케줄과 또 여러 개를 또 제가 고객 관리도 해드려야 되고, 우리 무료 방송이다 보니까 제가 좀 강의도 좀 하다 보고 이러니까 제가 시간이 너무 나지 않아서 많은 분들을 케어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주말 방송도 제가 가끔 해드리고 또 유튜브 통해서도 제가 업데이트 무료로 해드리잖아요. 근데 장중 방송은요, 제가 3, 4명, 많아도 5명까지는 더 이상 열어드릴 수가 없다는 점, 이 점 양해 드립니다. 죄송합니다. 아셨죠? 순서대로 저한테 카톡이나 쪽지 주신 분들 안에 그 순서대로 제가 또 초대해 드릴 거고, 그것도 안 되면 제가 카톡으로도 제가 종목을 알려드리니까 요렇게만 잘 따라오셔도 좋은 수익률 거둘 수 있으니까 이 부분 다시 한번 더 참고 바랍니다. 항상 순서대로 제가 열어드리도록 할게요. 안 되면 제가 늘 카톡 꼭 기억하시고요. 자, 그렇다면 여기 보시면 제가 화면을 보시면 저기 우리나라 거래소 상위 탑 종목들을 제가 이렇게 지금 지표로 나와 있는데, 오늘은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초우량주를 오늘 하나 소개해 드릴 거거든요. 그 종목 소개해 드리기 전에 일단 지난주 종목 써니전자 차트 보면서 리뷰하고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써니전자 지난주 그 무료 종목 토론에 제가 유튜브로 업데이트 해드렸습니다. 현재의 구간 4,070원 라인이고요. 0.25% 오른 4,070원에 마감이 됐습니다. 일단 여러분 아시다시피 써니전자는 안철수 현재 그 국민의당 그 당대표님을 맡고 있는 안철수 관련주기로 하죠. 일단 여러분 최근 들어서 뭐 윤석열, 이낙연, 이재명 요 관련주에 비해 안철수 후보 관련주가 좀 그렇게 주목을 받지는 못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이 끼어서 최근으로 해서 주가가 움직이는 구간인데, 그래도 아직 여러분들 저점 구간이 지금 구간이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건 역시 맞아떨어졌어요. 4,000원 깨질랑 말랑 하다가 결국에 어떻게 됐습니까? 다시 4,000원대 안 박스권으로 지금 향해 가고 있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일단 요 라인이 길어지진 않을 것 같아요. 제 느낌에 요 라인이 길어지지 않을까. 만약에 길어진다 하더라도 요 라인이 길어질 가능성이 높지, 여기 4,000원대에 깨지는 라인은 제가 보기에 절대 길어질 리가 없습니다. 왜냐? 이제 한 달밖에 남지 않았어요. 2020년이. 2021년부터는요 선거 기간입니다. 예, 보궐선거도 있고 2022년을 위한 2021년이 1년밖에 남지 않을 때 보통 대선을 준비하는 기간이기 때문에, 그 선거 기간이기 때문에 절대 요 라인까지는 저는 지지라인이라고 분명 생각을 하고, 요 라인이 지지라인을 통해서 뭐 크게 이까지 급등하냐 더 급등하냐 이렇게 나눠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들 정치 테마도 딱 하나만 기억하십시오. 바닥이 언제냐, 고점이 언제냐, 판단을 본인의 판단을 믿고 투자를 해보세요. 어차피 위험해요. 예, 이런 건 뭐 정치 테마는 아무래도 위험 고위험도이기 때문에 어차피 위험하기 때문에 그 판단을 믿고 투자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셨죠? 비중 물량 30% 이상은 절대 투자하지 않는다는 전략으로 가고, 그리고 대통령 선거 1년 전부터가 본격적인 대선 테마가 움직이는 기간이다라는 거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립니다. 충분히 제가 보기에 4,500원 라인까지는 급등할 가능성이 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자 다시 화면 보시면 오늘 종목 삼성전자부터 자 밑에까지 삼성화재까지 우리나라 top5 한 30개가 지금 여기 보입니다. 1등은 당연히 삼성전자죠. 일단 여러분들 우리나라 삼성전자가 얼마만큼 큰 회사냐, 하이닉스, LG와 삼성전자, 자 이렇게 여러분들 한 요 라인까지 합쳐도 삼성전자 시가총액을 못 이깁니다. 그 정도로 삼성전자는 세계적인 글로벌 거대 기업, 공룡기업이에요. 자, 그런데 우리나라 top2 바로 SK하이닉스 같은 반도체 관련주죠. 하이닉스도 드디어 시가총액 100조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하이닉스로 단타를 많이 쳤거든요. 우리 유튜브 구독자 그리고 아프리카TV 들어오시는 분들 한해 제가 카톡방으로도 많이 보내드리는데 오늘 우량주 중심으로 매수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역시 하이닉스가 장 초반부터 급등을 하기 시작했어요. 자, 이렇다 여러분들 지금은 반도체 관련주가 우리나라 먹거리이고 미래형으로도 먹거리가 될 것이다. 제가 보기에도 맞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종목은 이제는 세계적인 대통령을 할 수 있는 미국 대통령이 한 달 뒤면 취임식이 열립니다. 트럼프에서 바이든으로 넘어가겠죠. 여러 구설수가 있겠지만 아직까지 나온 게 없기 때문에 일단 바이든이 새로운 미국 대통령이 됐을 경우에는 뭐 친환경 관련주도 있고 뭐 또 전기차 관련주, 수소차 관련주, 바이든 정책이라고 해서 많은 관련주들이 미국에서도 움직이고 우리나라에서도 움직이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현재 우리나라에서도 바이든 관련주 하면 뭐 여러 기업들도 있고 친환경 관련주로도 제가 그 몇몇 또 말씀드린 적도 있죠. 자, 그런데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바이든 관련주 중에 오늘은 바이오주를 제가 하나 들고 왔는데, 제가 그 바이오주 중에서도 CMO 관련주로 오늘 들고 왔습니다. 그 CMO라고 하면 여러분들 아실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뭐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은 약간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지만 아직 모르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CMO인데, 바로 CMO 같은 경우 여러분들 딱 짧게 설명해 드릴게요. 위탁 생산입니다. 위탁 생산이라고 하는데, 자, 쉽게 말씀드릴게요. 우리 주린이 분들도 너무 많기 때문에 기본적인 거 말씀드린 거 좀 아시는 분들은 지루하더라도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주린이들을 위해서 말씀드릴게요. CMO란 우리나라 예를 들어서 A라는 기업이 좋은 뭐 암치료제를 예를 들게요. 암치료제를 개발했어요. 자, 그런데 그 나라가 미국이에요. 미국인데 그 암치료제를 개발하면서 우리나라에도 이 암치료제 투약하면 좋겠다. 그쵸? 그렇다면 미국에서 그 치료제를 뭐 멀리 비행기를 싣고 배를 타고 오면 그만큼 또 이동하는 곳에서 또 백신이나 뭐 치료제가 좀 안 좋게 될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 기술력을 우리나라 위탁 생산에 의뢰를 합니다. 돈을 주고 오겠죠. 아무래도. 그쵸? 자, 예를 들어 10만원짜리를 너네 삼성이나 셀트리온, 녹십자, SK케미칼 우리나라 위탁 생산 기업에 의뢰를 하겠죠. 그쵸? 우리가 너네 기술력과 돈을 줄 테니까 너네가 만들어서 위탁 판매를 해라. 바로 그게 약자가 CMO입니다. 쉽게 말해서 세계 최대 의약품 위탁 생산이라고 할 수 있는데, 바로 오늘 그 1등주는 삼성바이로직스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삼성바이로직스예요. 자, 삼성바이로직스 같은 경우는 앞전에 말씀드린 위탁 생산 세계 최대 규모입니다. 1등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세계적으로 글로벌 제약사 바이오주가 있는데 위탁 생산만큼은 삼성바이로직스가 전 세계 top5 안에 들고 거의 1위 하는 기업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대만 같은 경우는 애플이나 우리나라나 전 세계 반도체 위탁 생산을 통해서 그 먹고 사는 나라가 바로 대만인데, 그 중에서 뭐 TSMC도 있고 여러 개 있잖아요.
자, 삼성바이로직스 같은 경우는 앞전에 말씀드린 위탁 생산으로 전 세계 대장주 중에 하나이고, 최근에는요 코로나 치료제가 만약에 정말로 개발이 된다면 우리나라의 위탁 생산을 맡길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 관련주로 삼성바이로직스, 셀트리온, SK케미칼, 녹십자 여러 바이오주가 거론이 되고 있잖아요. 그 중에서도 제가 삼성바이로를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건 대장주이면서 1등주입니다. 일단은 실적으로 보면요, 뭐 셀트리온도 그렇고 여러 기업도 그렇지만 1조 클럽을 달성하고 있는 기업은 바로 삼성바이로직스인데, 자, 여기 보면 도표로 보이면 2016년부터 2017년, 2018년, 2019년, 2020년까지 여기 보십시오. 이익이 어마무시하지 않습니까? 지속적으로 위탁 생산은요, 영업이익이 나날이 늘어나고 있고, 그만큼 우리나라 위탁 생산과 그리고 운반하는 시스템이 전 세계적으로 글로벌하게 잘 돼 있기 때문에 그만큼 맡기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삼성바이로직스 1등 대장주 같은 경우는 분명 내년에 바이든이 이제 취임을 하고 그 바이든 관련주로도 엮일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 기억나실 분들은 조금 기억하실 텐데, 한때 여러분 과거 오바마 대통령이 취임을 했을 때 우리나라에 좀 불렸던 수혜주주가 바로 하나 있어요. 바로 오바마테라고 해서 바이오 테마예요. 그래서 오바마 대통령이 그 당시 취임을 했을 때 우리나라 제약바이오주들이 단기간에 굉장히 많이 올랐었거든요. 자, 그런데 그 오바마 정책을 바톤을 터치받는 게 바로 바이든이지 않습니까? 만약에 바이든이 이제부터 취임식이 열리고 바톤 터치가 된다면 분명 제가 보기에는 이런 바이오 관련주 그리고 바이든 관련주 분명 제가 보기에 엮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지금 가격대가 조금 비싸다, 너무 고점 아니냐 이러는 말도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도 약간 그런 경향이 없지 않아 있어요. 하지만 주식은요, 1차적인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기대감으로 먼저 올라가는 게 크기 때문에 그 기대감을 통해서 먼저 주가의 시너지 효과를 받고, 그리고 실적을 통해서 주가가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높고, 글로벌 제약사에 비해 그리고 시가총액을 따졌을 땐 삼성바이오로직스 아직 100조가 되지 않아요. 화이자나 뭐 미국의 글로벌 제약사 바이오사들 뭐 시가총액 200조가 넘거든요. 그런데 아직 삼성 그 걔들에 비해서 우리나라 삼성바이오로직스 아직 100조가 되잖아요. 심지어 CMO 위탁 생산을 세계 1등 기업이 아직까지 100조가 되지 않는다는 거. 예, 제가 보기에는 지금 주가도 내년과 내후년 2022년을 바라본다면 절대 비싼 가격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이 말은 즉 장기 투자로도 삼성바이로직스는 매력적인 종목이라 말씀드리고, 그리고 삼성전자 이제 새로운 회장이기도 한 이제 이재용 부회장이 이제 구축을 하면서 삼성그룹을 이끌었을 때 미래형 먹거리는 딱 세 개를 얘기했었어요. 아무래도 반도체는 영원히 갈 것 같고, 두 번째가 바이오 산업이고, 세 번째가 헬스케어 산업이라고 했습니다. 자, 삼성그룹에서도 이 세 가지는 미래형 먹거리를 어마무시하게 투자하고 있고, 그리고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최근에 4공장까지 증설하면서, 자, 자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4공장까지도 공장 증설을 하면서 세계 1위까지 이제 구축한다, 가능한다 라는 이제 기사도 나오고, 이제 제가 보기에는 꿈에 100만원 진입하지 않을까라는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조심스럽게. 삼성전자도 뭐 8만원, 9만원 간다는 소리가 있는데 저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도 100만원 저는 가능할 것 같아요. 뭐 액면 분할을 통해서 주가를 좀 싸게 하면 더 좋겠죠. 그러면 더 크게 더 상승할 수도 있겠지만, 그쵸? 일단은 삼성바이로직스, 제가 오늘 우량주 중에서도 이 기업을 소개해드린 이유는 앞전에 말씀드린 대로 세계 1등을 절대 무시할 수 없고, 위탁 생산도 세계 1등에 우리나라 국내 바이오 1등, 그리고 이전에 세계 1등으로도 나가고 위탁 생산 분야에서도 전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고 있고 현재도 주목을 받고 있는데 더 구축을 하겠다는 거겠죠. 공장까지 증설을 했으니까 제가 보기에는 가능합니다. 자, 현재 구간 82만 2천원 요 라인이죠. 여기 보이시죠? 요 라인인데 매수가는 한 80만원대 초반으로 잡으면 좋겠지만은 일단은 깔아서 매수하는 전략으로 2분 아래 저는 좀 매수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82만원 구간에 매수해보고 80만원 깨진다면 추가 매수하는 전략으로 저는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목표 주가는요, 1차 목표가 90만원 잡아보도록 하고, 최종 목표가는요 100만원 이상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자, 오늘을 소개할 기업은 세계 최대 위탁 생산 기업인 삼성바이로직스였고요. 오늘 하이닉스 수익 나신 분들 모두 모두 축하드리고요. 오늘 장에도 1시 제가 순서대로 카톡방 열어드릴 테니까 그 아프리카 방송과 오늘도 많은 수익 거둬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